베리의 헬로토이.
난 메가 아칸!
베리의 헬로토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Hello 친구들, 베리예요. 친구들, 오늘은 메카드볼 메가 이십사 화 합체 메가아칸이라고 하는데요. 드디어 드디어 메가아칸이 등장하나봐요. 메가아칸은 울프닉스와 아칸스피어가 합체 진화하는 궁극의 메카니멀인데요. 드디어 테라핀을 이길 수 있는 상대가 나온 걸까요? 베리와 함께 빨리 리뷰를 보러 가봅시다. 싱싱!
굉장하다.
내가 생각해도 놀랍군. 이제 영원히 끝내주마.
검이 돌아가요. 드릴이야, 소드야? 이건 또 무슨 혼종 무기냐고.
저게 뭐지? 처음 보는 메카니멀인데?
아칸스피어를 공격하는 걸 보면 블랙 미러클의 메카니멀이 틀림없어. 전대원, 공격!
모두 에너지 흡입 폭탄으로 공격해!
누군가 했더니 눈엣가시 같은 블루 하이랜드 녀석들이군. 너희들 따위에게 테라피는 사치다. 이요, 녀석들을 상대해라.
알겠습니다. 안젤라, 그냥 도망쳐!
어차피 테라볼이 완성된 이상 우리에겐 싸우다 죽느냐, 이대로 앉아서 죽느냐 두 가지 길밖에 없어.
큰 합체 메카니멀을 상대로 전력을 다해 싸워주는 블루 하이랜드 사람들.
세라, 날 도와줘!
에너지 반응 이백 퍼센트.
목표물 감지!
드라이 에로!
테트라 스피너!
음?
Gravitational Center!
이런, 완전히 갇혀버렸다.
압력 감지! 압력이 점점 강해지고 있어.
아칸스피어, 빨리 어떻게 좀 해봐!
내 힘으론 도저히 안 되겠어.
한 가지 방법이 있다. 내 이그닉스를 폭발시켜서 그때 힘으로 탈출하는 거야.
널 희생하겠다고? 그건 안 돼. 잘못하면 세라까지 위험해질 수 있어.
나도 반대야. 난 울프닉스 너랑 끝까지 함께 할 거니까.
하지만 점점 강해지는 그래비티테이셔널 센터.
이렇게 끝낼 수는 없어.
제발, 메카드볼!
우리에게 힘을 줘.
강력한 폭발음과 함께 드디어 convergence를 시작하는 울프닉스와 아칸스피어. 드디어, 드디어!
컨버전스 에너지, 풀 파워! 메가 아칸으로 진화를 시작한다. 음?
최종병기 메가아칸으로 진화!
난 메가 아칸!
메가 아칸?
이게 뭐야? 완전히 끝난 줄 알았는데 지독한 녀석들. 테라핀 공격!
메가 아칸 반격해!
엄청나다. 테라핀의 공격을 막다니. 그렇다면 테라볼의 힘이여.
어, 테라볼 에너지다. 저 에너지에 계속 당했는데. 메가아칸, 어서 피해!
아니야, 한 번 피하면 계속 피할 수밖에 없어. 세라야, 여기서 승부를 걸자.
승부를? 알았어.
메가아칸
메가아칸 블레이드!
메가아칸!
테라 슬레이어!
어? 메가아칸이 좀 밀리는데? 조금만 더 힘내!
팔로노이드, 빨리 블랙코마님을 구해!
안 돼! 블랙 미러클로 갔다가 녀석들이 돌아오면 도시가 파괴된다. 비밀 벙커로 가라.
비밀 벙커요? 네, 알겠습니다. 팔로노이드, 루프워프!
한편 지구에선 크리처들이 저택까지 쳐들어오는데
메가 아칸이라고?
네, 아칸스피어와 울프닉스가 합체를 했어요.
역시 둘이 쌍둥이처럼 닮은 건 이유가 있었구나.
그래서 테라볼은 찾았어?
아니, 블랙코마가 도망치는 바람에, 게다가 키라얀을 구하느라 쫓아갈 시간이 없었어. 어? 무슨 일 있는 거예요?
크리처들이 밖에 왔는데 어머니랑 미주리가 막고 있어.
이곳 일은 우리가 알아서 할 테니까 너희나 조심해라.
테라핀이 최고인 줄 알았는데 메가아칸한테 진 블랙코마는 뭐하고 있으려나?
테라볼을 갖게 되면 신의 힘을 가질 수 있다고 했는데 십삼 년을 기다려온 내 꿈이 이렇게 무너지다니. 이제 어떡하지?
블랙코마.
설마 저 테라볼이 말을 건 거야?
누가 부른 거지?
나다. 바로 네 자신이 너를 부르는 거다.
이럴 수가. 내가 테라볼 안으로 들어온 건가?
네가 진정한 신이 되고자 한다면 너를 감싼 모든 속박을 벗어야 한다. 그래야 테라볼과 하나가 되어 신이 될 수 있어.
속박을 벗으라고?
그 말은 진정한 신이 되고자 한다면 육체를 버려야 한다.
육체를?
아칸스피어와 울프닉스가 합체를 해서 메가 아칸이 됐다고?
어, 박사님이 찾아낸 자료에 따르면 블랙미러클이 그란데본을 지구로 보내자 블루 아일랜드가 견제를 하기 위해서 이그닉스를 보낸 거래. 그랬다가 중력폭탄이 터지면서 그대로 지구에 남았던 거고.
한 박사님께서 아칸스피어와 울프닉스가 이상할 정도로 닮았다고 하셨는데 그게 메가 아칸으로 합체를 위한 거였어.
어쨌든 덕분에 나도 살고 테라핀과 싸울 무기도 생겼네. 블랙코마는 자기 도시로 도망친 거야?
아니, 블랙미러클을 보호하려고 일부러 다른 곳으로 도망친 것 같아.
치, 지구 멸망도 우습게 생각하는 인간이 자기 도시만 지키겠다고? 지독하게 뻔뻔하군. 당장 블랙코마를 찾으러 가자.
좋아. 블랙코마도 없고 팔로노이드도 없는 이때가 그란데본을 되찾을 기회야.
빈집털이를 하겠단 말이군. 그란데본이 어디 있는지는 알아?
지난번 블랙코마 부탁으로 여기 왔을 때 봐둔 곳이 있어.
맞다! 빈에게 테일 드래곤과 캐논 바눔이 있었지? 그렇게 블랙미러클로 잠입하는 빈!
레이저 절단기도 소용이 없는데요.
안 되면 기중기로 끌어올려봐! 뭐야, 저 메카니멀은? 넌 빈?
테일 드래곤, 캐논 바눔, 이 사람들 허튼 짓 하면 알아서 처리해.
알았다. 손 바짝 들어.
그란데본, 내가 깨워줄게. 잠시만 기다려. 그란데본, 일어나라. 그란데본!
베리의 메카드볼 사전 메가 아칸! 풀파워 컨버전스 에너지로 드디어 최종병기로 진화한 메가 아칸! 울프닉스와 아칸스피어가 쌍둥이처럼 닮은 이유가 바로 메가 아칸으로 합체를 하기 위했던 것! 메가 아칸 블레이드로 막강했던 혼종 메카니멀 테라핀에 맞설 수 있게 되는데, 흥! 가짜는 진짜를 못 이기는 법이지. 하하하! 앞으로 메가 아칸으로 블랙코마의 테라볼을 무력화시킬 수 있을지 기대해보자고. 아, 그리고 애니를 보니까 바이트울프가 뒤에 어부바 되어 있더라고요. 메가아칸 장난감 조립할 때 못 봤는데 바이트울프도 메가아칸의 한 부분으로 다시 합체시켜줘야겠어.
이오, 고민이 많은가 보네. 블랙코마 때문에 갈등하나 봐. 뭐? 블랙코마가 악의 신이 됐다고? 욕심 때문에 모든 걸 버리다니. 이오, 우릴 도와주는 거야? 거기다 사라졌던 빈까지? 좋아, 지구를 위해 다섯 세터가 함께한다!
메카드볼 메가 이십오 화 다섯 명의 메카드볼 세터 리뷰도 기대해주세요. 안녕!